어, 나는 오면 있잖아.
응.
진짜로 그 이 복은 있어.
아니 내가 오늘 산에 갔는데 전화해서 이래. 언니 뭐해?
야, 저 쏘가리 뼈 튀겨 튀겨 먹어라.
그래서 나 산에 왔다 했더니 언니 언니는 산 타지
아삭아삭하니 맛있잖아.
쏘가리 뼈, 뼈가요?
말라는데 뭘 그렇게 산을 열심히 타냐 이래.
아이 저 매운탕 집에 가면 저거 저 저거
그랬더니
그게 쏘가리가 아니지.
동해 동해 집에 가면은 뼈 뼈 튀겨주게.
아, 그거는 저기 장어뼈, 아니 장어뼈 아니야?
이거 먹고 쏘가지가 다 빠지면 안 되는디.
이것도 이것도 튀겨주게.
그랬더니 언니 우리 강원도나 갈까?
아, 이거 튀겨요?
아니 그냥 날도 따뜻하니 그러니까 괜히 싱숭생숭. 나 근데 내일 교회 가야 되는데.
아니 내, 얼, 내 얼굴도 좀 찍어 누나는.
오, 오.
아 참. 어?
어 미안 미안 쏘리 쏘리.
아니 뭐 쏘가리만 찍고, 야 동생 얼굴 아예 카메라 들이대지도 않네.
어머 어 잘못했나 봐.
초상권 침해랄까 봐.
이거 국제방송에 나가는디.
아이고, 아이고.
에, 이분이 그, 그, 큰 누나. 큰 누나. 에.
우리 작은 아버지.
작은 아버지.
응. 우리 큰 작은 엄, 큰 작은 엄마, 작은 작은 엄마.
사진 찍는데 핑계 댕기니 자꾸 찍.
에, 이제 저기는 저 저기.
난 세수 안 해서 안 돼.
아,
우리 우리 우리
나 오늘 세수도 안 하고 왔어.
줌아웃.
우리 동생.
세수도 안 하고 와서 안 돼요.
에이, 눈곱 다 나왔다.
<laughs>
어디 들어가야지 그거 보는 거예요?
에? 아, 내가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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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울에다 올려줄게요.
어디 들어가? 아, 여울 카페에다가?
아, 여울에다 내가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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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월이랑 사진 다 올려줬구만.
아,
모르는가 보네. 너, 근데 수원 아저씨는 누구요? 닉네임이? 뭔 수원이던데? 그분은 어디요? 지역이?
가만있어 봐. 야, 저 랜턴 좀 갖고 와봐.
수원 아저씨가
이게 쓸개가 안 보인다.
뭔 수원이라는 분이 있던데?
아, 닉네임.
예.
예, 그 저 수원에 그 사업하는 분인데 연세가 좀 있으시지.
예.
아우 쬐깐하다.
오호, 쬐깐 해도 할 수 없어. 이거 있잖아, 어디 저 저 잔 하나 갖고 와.
쓸개? 나 쓸개 빠진 놈 안 될래.
쓸개 쓸개 소주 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이 동의보감에 보니까 쓸개가 그렇게 또 좋대.
예.
아씨, 도, 이거 동영상 뭐 이렇게 들어가 버렸냐?
얘가
저거 해나 어떻게 놀래? 이 동영상이 나오고 안 나오고 어떻게 하면 안 나오네. 해보면 많지. 모르면 금방 가르쳐줘도 몰라.
행주가 하나 있어야 식었어. 행주. 어, 여기 있네, 냅킨.
소주 없다. 나 못 가.
아니 이거 저거 칡술 먹어 그냥.
딱 내가 먹어볼까 보다.
아, 아 피곤하다. 어제도 새벽 세 시까지 술 먹었더니.
어머나 세상에 여자가 무슨 새벽 세 시까지 술을 먹나.
맞아. 너 작은 엄마 말씀 들었지? 여자가 무슨 새벽 세 시까지 술 먹니?
아이고야야. 하긴 뭐 지금은
작은 엄마, 작은 엄마 내가 무슨 여자로 보이세요?
근데
<laughs>
하긴 지금은 여자가 더, 더 많이 뭐.
에, 저 카팅 저런 거 하는 게 저 비싸나?
아니에요, 작은 엄마. 저거 안 비싸요.
안 비싸?
예.
저거 좀 그 사람 맞추러 오는 사람 맞, 재 가지고 가야 돼.